TV와 OTT를 접수한 맨몸 예능 오징어게임 실사판 피지컬 100에 전 세계가 열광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국내 최대 생동성 임상시험 모집 플랫폼 메디25입니다. 최근 피지컬을 전면에 내세운 예능 프로그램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 중인 피지컬 100은 오픈하자마자 뜨거운 관심을 받더니 글로벌 1위까지 차지하는 저력을 보였는데요. 그야말로 K 예능의 새 역사를 썼다는 평가를 받으며 다음 회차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메디25가 국내외를 장악한 피지컬 예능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예능 프로그램이죠. 넷플릭스 오리지널 피지컬 100입니다. 피지컬 100은 최강 피지컬이라 자부하는 몸짱 백인이 모여 상금 3억 원을 걸고 벌이는 서바이벌 맨몸 싸움인데요. 몸을 쓰는 데다 서바이벌이다 보니 방영 전부터 오징어 게임 실사판이라고 회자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눈길을 끈 건 참가자들인데요. 스켈레톤 국가대표 윤성빈, 체조 국가대표 양학선, 격투기 선수 추성훈 등 한몸 하는 출연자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외에도 각계각층에서 몸을 쓰는 데 특화된 이들 100명이 모였습니다. 피지컬 100의 미션은 사실 단순한 편입니다. 오래 매달리기, 공 뺏기, 모래 나르기, 배 옮기기 등 복잡한 룰 없이 단순 경기를 통해 경쟁하며 몸 자체를 보여주는 데 집중합니다. 또 피지컬 100의 흥행 요인 중 하나는 바로 반전 결과에서 오는 의외성인데요. 사실 단순 미션이다 보니 무조건 힘센 사람이 유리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정작 게임을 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 능력뿐 아니라 전략과 정신력을 잘 발휘했을 때 승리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날거 그대로를 보여주는 피지컬 100이지만 이 안에서 나름 감동 요소도 존재합니다. 참가자들은 상대편을 이기기 위해 몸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기도 하지만 서로를 위한 응원도 아끼지 않습니다. 자신은 탈락했지만 공중에 매달려 있는 다른 참가자의 이름을 부르며 버티라고 응원하고 잡아당기고 있는 무거운 토르소를 놓치지 않게 격려하는 장면이 훈훈함을 자아냈죠. 총 9부작으로 구성된 피지컬 100은 매주 2회씩 공개되며 오는 21일 전 회차가 공개 완료됩니다. 배틀그램은 최고의 인간 조각상을 가리는 보디빌딩 서바이벌 예능입니다. 완벽한 피지컬을 자랑하는 8인이 모여 3주 동안 최대한 살을 찌운 뒤 다양한 미션을 통해 조각 같은 몸으로 거듭나는데요. 트레이너와 인플루언서, 배우, 영어교사 등 다양한 직업을 가진 8인의 출연자들이 처절한 전쟁에 합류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최고의 조각상이 되어가는 땀과 눈물의 과정을 보여주는 것은 물론 건강한 바디 컨트롤의 비법 또한 공개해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미션을 통해 탈락자가 발생하게 되고 최후의 1인의 누적 상금 최대 3억 원이 돌아갑니다. 현재 웨이브의 전편이 모두 공개돼 있으니 몸매 만들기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추천합니다. SBS 순정 파이터는 연예인, 무도인, 운동선수 등의 참여자들이 파이터의 조언을 받아 진짜 파이터로 거듭나는 격투기 예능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순정 파이터는 지상파 채널 SBS에 방송되는 작품임에도 격투기를 TV 안에 불러왔다는 점에서 도전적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연출을 맡은 안재철 PD는 격투기는 정말 맨몸으로 하는 스포츠라 가장 공정하고 솔직한 스포츠로 불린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순정 파이터는 시청률 자체는 높지 않은 편이지만 온라인에서의 관심은 폭발적입니다. 학교폭력 피해를 입은 뒤 강해지고 싶어 운동을 시작한 닉네임 샌드백의 사연은 유튜브에서 조회수 150만 뷰를 넘겼습니다. 이상으로 국내외 브라운관을 장악한 피지컬 예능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피지컬 예능에 대한 관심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넷플릭스는 일찌감치 여성들의 생존 전투 서바이벌 예능 사이렌 불의 섬을 올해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피지컬 100이 소위 초대박을 친 만큼 사이렌 불의 섬 역시 흥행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동성 시험 참여하고 사례비도 받아가는 플랫폼 메디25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